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벤츠 GLE 350d 4MATIC 쿠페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2018년식, 주행거리는 11만 7천 킬로 주행했습니다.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6개월에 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탑쪽 보시면 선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본넷 쪽 살펴보시면 본넷 쪽 관리 상태 좋아 보이네요. 범퍼 쪽 전방 센서, 전방 카메라 있습니다. 컨디션도 살펴보신 후에 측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고요. 제로 맞췄습니다. 7.46으로 95% 남은 신품급 확인했고요. 사이드미러, 측면 카메라 있고 컨디션 양호합니다. 도어 쪽 손잡이랑 끝쪽 PPF 시공되어 있고 아래쪽에 사이드 스텝 있고요. 문콕 보이지 않네요. 다음 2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로 맞췄고요. 4.42로 55% 이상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후면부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습니다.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전동 트렁크입니다. 트렁크 내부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깨끗하게 유지도 잘해주셨고요. 2열 폴딩 가능하시고 바닥에는 매트 깔아두셨네요. 다음 보조석 측면이고요. 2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보이지 않습니다. 주유구 쪽에도 PPF 시공되어 있고 동일하게 PPF 되어 있고 사이드 스텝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안쪽에 후측방 있고요. 바깥쪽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에 문콕 보이지 않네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대체적으로 네 쪽 다 휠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타이어는 피렐리고요. 실내 옵션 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11만 8,005km 주행했습니다. 핸들 뒤쪽에 전동 핸들 들어가 있고요. 작동 잘 되고 크루즈 컨트롤, paddle shift, 음성인식 핸즈프리 이용 가능하시고요. 핸들 왼편에는 전자식 파킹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전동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하만카돈 사운드 되어 있습니다. 위쪽 선루프도 개방감 좋고요.
네, 그 앞쪽으로는 ECM 룸미러 있고 정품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 fascia 쪽 내비게이션 있고요. 후방 카메라 360 around view 작동 잘 됩니다. 전방 카메라 깔끔하고요. 앞쪽에 스타트 버튼 있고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있습니다. 오토 스탑 버튼 들어가 있고 dual auto 에어컨이고요. 아래쪽 살펴보시면 운전석 보조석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냉온 컵홀더 마련되어 있고요. 쭉 살펴보시면 서스펜션 조절도 가능하시고 주행모드 조절 버튼 있습니다. 2열로 이동할게요. 2열 이동했습니다. 공간 보시다시피 굉장히 넓고요. 뒷자리 양쪽 다 열선 시트 있고 오토 에어컨입니다. 바닥에는 매트 깔아두셨고요. 가운데 컵홀더 두 개 마련되어 있고요. 시트 볼게요. 네, 가죽 손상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엔진룸 볼게요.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깔끔합니다. 네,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냉각수 적정량 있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네, 찢긴 갈라짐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살펴볼 텐데요. 아래쪽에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 성능 점검 기록부 봐주시고요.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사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벤츠 GLE 350D 4MATIC 쿠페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이 차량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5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